여러분 안녕하세요. 큰철쌤입니다. 난 여기가 좋아. 통계적으로 구십 퍼센트는 틀리는 문제. 틀린 곳은? 자, 오늘 here하고 there 깔끔 정리해 볼 거예요. 첫 번째, 금방 나왔죠? 오 초 드릴게요. 네, I like here. 틀린 곳, 사실은 이게 맞는 것처럼 보여요. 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이 문장 자체는 음, 어떻게 틀렸는지 모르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통계를 내보면. 포인트가 이거예요. 오늘의 포인트는 here라고 하는 이 단어 있잖아요. 이 단어는 절대로 여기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어, 쌤, 그러면은요. 여기에서라는 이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뜻이 완전 명사가 아니고 부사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말을 외우지 마시고 뜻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이거죠. 한번 비교해 볼까요? I like here. 이 문장이 왜 틀렸냐 하면 한국어에서 난 여기에서 좋아요. 이런 문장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이해 확 되시죠? 그래서 I like 다음에 it를 넣으셔야 돼요. I like it here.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한 문장이고 이렇게 원어민은 써요. I like here. 그러면은 원어민은 어, 뭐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난 여기가 좋아요 라고 하는 장소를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는 I like it here. 이렇게 백 퍼센트 쓴다 확인하지 않으면 모르세요. 쌤, 저는 it 쓰기 싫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쓰셔도 돼요. I like this place. 그래서 이 표현도 진짜 많이 써요. 와, 나 여기 마음에 들어. I like this place. 이 번. 여기는 안전하지 않아. 이거 카톡으로 저한테 질문 주셨던 건데 제가 그 질문 내용을 못 찾아서 일단 넣어놨습니다. 자, 네. 여기는 안전하지 않아. 틀린 곳은 당연히 here is 이렇게 들어간 구문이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얼핏보면 맞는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이유는 뭐냐면 보세요. 자, 여기 here는 뭐라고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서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안전하지 않은 이런 거예요. 안전하지 않아. 이거 말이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it's not safe. 안전하지 않아 라고 하는 이런 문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라는 뜻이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벽하게 틀린 문장이에요. 이거는 here is not safe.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쓰고 저한테 질문도 주셔서 제가 카톡으로는 답변을 드렸어요. 상담하는 이근철 영어스쿨, 예, 그 카톡으로는 드렸습니다.
자, 정답은 나는 여기에 살아요 라고 할 때 틀린 것은 그렇죠. 바로 이거는 여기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은요. Here를 제외하고 문장의 뜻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시면 생각보다 쉬워요. 자, 그러니까 I live it. Here를 제거했죠. 그러면 나는 그것을 살아. 이런 말은 없죠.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는 it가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it를 빼고 나는 삽니다. 여기에서 아, 얘가 맞는 문장이구나. 그래서 이 문장은 뭐예요? 여기에 it를 제거해 버려야죠. 이거를, 이거를 빼버려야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요 부분이 틀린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정답은 틀린 문장일까요? 맞는 문장일까요? 그러면 핵심 뭐라 그랬어요? 금방 here를 빼보세요. 여기에. 얘를 한번 빼보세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Let's eat. 같이 먹읍시다. 어, 식사합시다. 되죠? 왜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됩니다. Let's eat. 식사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먹읍시다. Let's eat here. 어, 여기 나 식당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I like this restaurant. Let's eat here. 이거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선생님 여기에 디너나 뭐 lunch 같은 거 안 써도 돼요? 어, 그러면 eat는 그냥 먹다란 뜻도 있고 뒤에 대상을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let's eat lunch here. 이거 쓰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let's eat lunch here, let's eat lunch there, 아니면 let's eat there. 어, 거기서 먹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오 번. 네, 여기에 내 표가 있어. 그래서 일, 이, 삼, 사 번은 다 정리가 됐고요. 그런데 요 문장은 틀렸을까요? 맞았을까요? 맞습니다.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 어, 쌤, 이렇게 쓰는 거 안 된다며요. 그래서 이 문장의 원래 문장이 뭐냐면 Your ticket is, 당신의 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라고 하는 이런 문장인데 이런 문장에서 here를 앞으로 뺀 거예요. 그러면서 is를, 그러니까 문장이 중요한 게 your ticket is가 원래 순서인데 here가 나가니까 얘가 바뀌었어. 얘를 강조하고 싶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를 바꿔줘요. 얘가 주어죠. Your ticket이 너의 표가 이다 라고 할 때 이걸 바꿔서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때는 어떤 뜻의 차이가 있냐면 밑에 문장에 your ticket is here. 어, 네 표 여기 있네 라는 뜻이에요. 네 표가 다른 곳이 아니라 야, your ticket is here. 네 표 여기 있잖아. 이런 뜻인 거고 Here is your ticket. 그러면은 표를 주면서 여기 내 표가 있어. 이런 식으로 표를 건네줄 때 쓰는 표현이라 두 가지의 뜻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식의 구문으로는 쓰이더라. 아, here is 다음에 대상이 나오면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까 거랑 달라요. 아까 거는 I like here. 이거는 안 된다 그랬어요. 이거는 뭐뭇을 좋아하다라는 식으로 is와는 다른 문장이죠. 자, 그러면 비슷한 거 한번 또 가볼까요?
맞습니다. Here it comes the bus. 어, 버스가 온다. 여기 버스가 오네. 라고 할 때, 자, 이것도 it를 한번 재보시면, 예, 그러면 이제 포인트가 나오는 거죠. 얘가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 없어요. 그러면은 뭐예요? 아, 원래 이런 문장이죠. 얘도 없고. 예, 그러면은 원래 문장, 정확한 문장은 뭐냐면 The bus comes. 원래 이 문장이 맞는 문장이죠. 어, 버스가 오네. Here. 여기로 버스가 오네. 이런 뜻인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그래서 the bus comes here 할 때 이 문장이 원래 문장인데 이거를 강조하고 싶어서 here comes the bus 이런 식으로 바꿔 쓴 거예요. 물론 여기는 이 뜻을 here로 앞에처럼 쓰면 위에 나왔던 here's your ticket처럼 가리키면서 야, 버스 온다! 이런 식의 느낌이 here comes the bus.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비틀즈의 노래 있죠. Here comes the sun, 따라라라따, Here comes the sun, right 하면서 노래 있잖아요. 그것도 이런 같은 문장이고요. 여기서 it가 쓰이면 안 되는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예를 들면 보세요. 어, 여기 버스가 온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버스가 그것이 온다 이렇게 두 번. 아, come이라는 단어를 받을 만한 게 어, 주체가 버스가 오면 되는 건데 버스가 온다, 그것이 온다 여기 말이 두 번씩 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예, 틀렸습니다. 그래서 Here comes the bus 이런 식으로 강조할 때 쓰더라. 칠 번. 나는 거기가 좋아. 자, 정답은 틀린 곳 아까랑 똑같은 구조죠. I like here. 틀렸잖아요. I like there도 틀린 문장이에요. 근데 이것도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쓰세요. 자, 왜냐하면 우리말에서 되는 것 같아서 그런데 뭐를 there를 저기라고 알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 저기가 아니고 저기에서라고 할 때 요 에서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됐죠? 그래서 I like there 그러면은 나는 저기에서 좋아. 그러니까 틀린 거죠. 저기에서 좋아는 말이 안 되니까 I like it there. 그렇죠? 나 저 장소가 좋아. 이런 식으로 원어민은 백 퍼센트 이렇게 써요. I like it there. 아시겠죠? 그 다음에 it를 쓰기 싫으면 I like that place. 이때는 뭐 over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over 쓰면 중언부언하는 느낌이죠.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하는. 쓰셔도 아, I like it there. I like that place there. 그러면은 같은 말을 저기 있는 저 장소, 저기에서 저 장소 좋아. 이렇게 반복하는 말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오히려 I like that place 이렇게만 쓰시면 there의 느낌이 거기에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I like it there, I like that place 이렇게 두 가지로 쓰시면 되겠어요. 팔 번. 거기는 안전하지 않아. 눈치 빠르신 분들은 맞습니다. There's not safe는 틀린 문장이에요. 앞에서 나왔던 거랑 똑같은 구조죠. Here랑. 그래서 here가 여기가 아니듯 there도 저기에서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저기에서 안전하지 않아 이런 말은 없죠. 그래서 안전하지 않아 라는 뜻의 it's not. 예, 뭐뭇이 이다 아니다는 it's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it's not safe. 그래서 안전하지 않아 거기에서 이런 식으로 쓰셔야 돼요. 근데 의식하거나 확인해 본 적이 없으면 대부분 다 뭐라고 쓰냐 하면 there's not safe 이렇게 많이 쓰는 경향이 있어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오늘 다 정리해 가셨고요. 자, 마지막 구 번, 십 번. 나는 거기에서 이 년을 살았어. 도전! 자, I lived it there for two years. 그러면 여기서 틀린 것은 뭐예요? There 하고 이런 뒷부분에 이런 부분들을 다 제외시켜 보세요. 그럼 뭐예요? I lived it. 나는 그것을 살았어? 이런 말은 없죠. 예, 그러니까 I lived it there 할 때 이 there를 없애봐라. 아까 here처럼. 그러면은 I lived it there 말이 안 되니까 I lived there. I lived there. 나는 거기서 살았어. 기간을 보여주는 for도 하나 확인해 가시고 이 년 동안. 어려운 거 없죠. 결국에는 혼자 있어도 되는 동사는 이렇게 it 같은 게 필요 없다는 얘기죠. 살다는 그것을 살다 이런 말이 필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like는 뭐뭇을 좋아하다처럼 항상 뭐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I lived there for two years. 마지막 문제 십 번. 거기에 시간에 맞춰 가자. 네, 정답은 틀렸을까요? 맞았을까요? 자, 이 문장은 틀렸습니다. it을 제거하셔야 돼요. 얘가 틀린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빼셔야 됩니다. Let's get there. 거기에 맞춰가자 할 때는 당연히 it가 없어야 되겠죠. 자, 포인트는요. Let's get it there 할 때 얘를 다 빼보세요. 그럼 어떤 뜻이 돼요? Let's get it. 그것을 획득합시다. 그것을 얻읍시다라는 전혀 다른 문장이 되죠. 예, 그러니까 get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얻다란 뜻도 되고 어디에 도착하다는 뜻도 돼요. 그래서 이미 there는 거기에 혹은 거기에서 이 두 가지가 다 됩니다. 알아두세요. 그래서 거기에란 우리말로 바꿀 때는 거기에서 거기에 어울리는 걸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there는 저기에 거기에 다 좋아요. 자, 이거 거기로 해드릴게요. 거기에서 거기, 저기도 좋아요. 됐죠? 그래서 거기에 제 시간에가 in time이죠. In time. 제 시간에 거기에 도착합시다. Let's get there in time. 그래서 이렇게 get there. 이거는 장소에 도착하다. 그 다음에 get it. 그러면은 뭐예요? 그것을 얻다 라는 뜻이니까 이때 it까지 쓰고 there까지 쓰면 자, 어, 제 시간에 거기에서 그것을 얻읍시다. 이상한 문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원래 드렸던 거기에 시간에 맞춰가자 라는 뜻으로는 it을 백 퍼센트 뺀 Let's get there in time. 이것이 정답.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영어의 튼튼한 뼈대, 모치필총이 훨씬 더 필수적인 내용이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필수 영문법 단어 총정리가 모치필총이죠. 그 다음에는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문법 총정리로 영어의 탄탄한 뼈대, 예, 인생 내내 여러분 영어 인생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뼈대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오늘도 하는 일 매 순간 즐기시기 바라겠고요. Enjoy what you do every moment. 네, 문법 탄탄하게 완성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열다섯 번째 시간이었는데 난 여기가 좋아. 이 문장 틀렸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it를 쓰지 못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더라 라고 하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I like it here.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 입에 붙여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hanks a lot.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